문제냐면 제한된 x의 범위에서 모든 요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문제야. 자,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원래 동영상에서는 제한된 x의 범위에서 여기서는 자, 얘를 하나의 함수로 잡으면 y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제한된 x의 범위에서 y값이 0보다 모든 y값이 0보다 작아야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이때는 최대값이 0보다 크면 나머지 애들, 가장 큰 y좌표가 0보다 작으면 나머지 y좌표들은 0보다 작겠네 라는 의미로 들어갈 거고, 이쪽에서는 얘를 하나의 y로 잡는다면 y가 0보다 커야 되니까 제한된 x의 범위 중 y좌표 중 어떤 값? 가장 작은 최소값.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나머지 y좌표들도 0보다 크겠네 라는 개념으로 워낙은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이번에는 선생님이 자, 그게 개념이 너네들이 경계에 대해서 찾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우선 첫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a라는 문자가 있네. 자, a라는 문자가 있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요. 그러면 이걸 두 개의 함수로 보는 거야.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 y는 마이너스 a라고 하는 x축의 평행한 직선보다, 자, 2차 함수가 이 x축의 평행한 직선보다 어떻다? 작다. 그럼 그래프상에서 작다라는 거는 그래프로 그리면 이 2차 함수가 얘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 밑에 있다라는 뜻이야. 근데 우리 생각을 해보자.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아래로 볼록인 함수다 보니까 x가 모든 실수의 범위면 계속 아래로 볼록이면서 위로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2차 함수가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직선보다 밑에 있을 수 있나 항상? 없지. 하지만 우리는 이 2차 함수를 다 그린다는 게 아니지. 이제 이렇게 분리를 해놨으면 두 번째, 어느 범위에서만 x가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서만 2, 3 사이에서 누구를 그릴 거야? 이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의 그래프를 그릴 거고요. 이 2차 함수가 마이너스 a, 그러니까 얘는 고정인 함수들일 거니까 얘네들 먼저 그린다는 얘기야, 선생님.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 꼭지점은 2, 마이너스 1이고요. 그쵸? 자, 그래프상에서 x축, y축, 2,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갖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1에서 3까지다 보니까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다 보니까 자, 3 집어넣으면 얼마가?
7, X,
여기가 잘못됐네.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7이어야 돼. 그렇지. 꼭지점이 2, 마이너스 7이 돼야 될 거고 아래로 볼록인 함수인데 만약에 3 집어넣으면 f3이라는 값 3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6이 되는 거네. 그치? 맞아? 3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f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9 빼기 7이니까 2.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2. 그러니까 그래프 형태가 워낙은 이런 점선 형태인데 난 어디만 그린다는 얘기냐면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2라는 요점에서부터 마이너스 1,2. 자, 그리고 얘는 안 들어가야 되니까 선생님이 좀 뽕 뚫어놓을게. 뽕. 그리고 얘네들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자, 요점은 2, 3, 마이너스 6. 자, 이 꼭지점은 2, 마이너스 7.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얘는 없는 거야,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그냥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런 형태의 문제에서는 굳이 y축이 필요할까? 아, x축이 필요할까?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문제 풀 때 이거는 축의 방정식 얼마? X는 2 같다는 상황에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마이너스 1에서 3까지의 그래프만 그려놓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y는 마이너스 a라고 하는 얘가 x축의 평행직선 이렇게 그려버리면 이 조건에 맞아 안 맞아? 안 돼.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무조건 밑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려면 요 좌표가 아까 2, 그럼 우선 그냥 마이너스 a는 2보다 큰데 이 마이너스, 지금 우리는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넣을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이 파란색 함수가 어디를 여기를 딱 y는 2를 지나고 있어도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등호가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럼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결국은 제한된 범위에서 얘는 최대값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괜찮을까? 이 최대값, 여기다가 집어넣은 최대값이 0보다 작다. 근데 가짜 최대값이라고 보통 선생님이 원래 동영상에서 얘기했다면 등호가 여기에 색칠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등호 붙는다라고 했는데 이 개념으로 앞으로는 문제를 풀어주는 게 좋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최대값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풀어도 되는데, 자, 여기에 변수가 a 하나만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간단해. 근데 두 번째 문제는 우리 보면은, 자, 원래대로 푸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었냐면 아까 잠깐 얘기를 할게요. 자, 마이너스 1과 x가 2 사이에서, 자, 저 함수를 fx라는 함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2a 플러스 3. 자, 이 함수가 0보다 항상 커야 되는데 이 범위에서 0보다 크려면 얘네들의 무슨 값? 가장 작은 최소값. 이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나머지 y좌표도 0보다 크겠지. 그래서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축의 방정식은 a인 이러한 아래로 볼록인 함수다라는 거야. 문제가 생겼어. 최소값 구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축의 방정식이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가 중요한데 구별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x는 마이너스 1과 x는 2가 이렇게 들어간다면 여기가 뽕 이렇게 되다 보니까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라는 첫 번째. 그럼 이 범위에서 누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f의 마이너스 1이 최소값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최소값이 0보다 어때도 돼? 크거나 같아도 돼. 왜냐면 나는 마이너스 1 못 집어넣을 거니까. 두 번째, 또 x는 a가 있을 때, 자, 아래로 볼록인 함수인데 요번에는 마이너스 1과 x는 2가 축 사이에 있는 경우.
그래서 A의 범위가 마이너스 1 이상 2 미만. 자, 그리고 이 문제 할 때는 자, 여기다 등호 붙입시다. 자, 이렇게 갖다 놨으면 어디에서 최소값 가죠? A에서 최소값 받기 때문에 FA를 집어넣을 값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2A 더하기 3. 얘는 난 A라는 값 여기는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X축이 이렇게 돼서 Y는 0이라는 거 위에 떠 있어야 돼. 얘는 얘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도 되는 거야. Y는 0이. 그러니까 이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할 거고요. 세 번째 범위는 X는 A 갖다 놓고 아래로 블록으로 잡아놓고 또 범위가 X는 마이너스 1, X는 3 뽕뽕 뚫어주는 경우에서 최소값은 어디? A는 아까 지금 2지? 여기가 잘못 썼구나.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얘가 두 번째 범위, 얘는 세 번째 범위였었고요. F의 2라는 값이 얘도 마찬가지로 X축이 이렇게 지나가도 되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렇게들의 공통, 이렇게들의 공통, 이렇게들의 공통, 그리고 전체 합한 게 답이야. 근데 이 문제가 되게 복잡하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하는, 이제 앞으로 하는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도요. 어차피 고2 때 그대로 써야 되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자, 첫 번째 뭐 할 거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2a 플러스 3이 0보다 큰데 지금 보니까 a라는 변수가 있는 항이 두 개가 있네. 그래서 얘네들을 우선 이항 갈 거야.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3 2ax 마이너스 2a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될 거고요. 그러면 아까 한 것처럼 이것도 두 개의 함수로 받는 거야. 어떤 함수? 얘는 2차 함수네. y는 x제곱 플러스 3. 그러니까 변수만 남겨놓고 다 넘기면 이 함수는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자, 얘가 y는 2ax-2a라는 직선보다 2차 함수가 이 부등식을 이 직선보다 어떻게 있어야 돼? 위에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어느 범위에서만 이 2차 함수가 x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만.
아까는 넘겼을 때 얘를 넘기면 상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a라고 했고, 선생님이 이렇게만 넘기는 경우는 x축, y축 그릴 필요 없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 함수는 다 그려줘야 돼, 대신. 정확하게 그래프를 좀 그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서 이제 이 개념이 조금 우리 아직 직선을 제대로 안 한 친구들은 조금 어려운데, 지금 보니까 얘는 분명히 함수야. 직선이란 말이야. 그러면 누구? x하고 y라는 거 말고 또 다른 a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2a로 묶으면 여기는 x-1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얘는 어떤 직선이냐면 1,0을 지나는 직선이다. 1,0 지나는 직선. 앞에 있는 기울기 2a에 따라서 1,0은 지나지만 변하는 직선이에요. 자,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x축, y축. 자, y는 x제곱 플러스 3이기 때문에 꼭지점이 하나, 둘, 하나, 둘, 3. 꼭지점이 0,3이고요. 2 집어넣으면 7, 4, 5, 6, 7. 퐁. 그러면은 원래 마이너스 2 넣었을 때도 7인데 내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1이니까 넣어주면은 4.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러한 2차 함수가 그려질 거고요. 요때 x좌표 마이너스 1, 요때 x좌표 2. 자, 이제 누굴 그릴 거냐면 1, 마이너스 0을 지나는 직선이래. 그러니까 바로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자, 보자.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 직선 y는 2a의 x-1이라는 요 직선을 갖다 놓으면 지금 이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위에 있다. 아, 이런 경우 성립하는 거네. 그럼 어떤 경우가 안 되는 거야? 만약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 우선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됐을 때 제일 먼저 해주는 건 어떨 때겠다. 혹시 그럼 얘네들이 막 돌다가 얘한테 뭐 할 때? 아, 접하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되겠구나 라는 거죠. 아, 접할 수 있겠군.
접할 때에 따라서 이거는 문제가 해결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접할 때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 벌써 다시 한번 둘을 뭐해? 연립할 거고요. X제곱 플러스 3은 2ax 마이너스 2. 자, 넘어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3 플러스 2a는 0. 자, 직선과 2차 함수가 접한다라고 한 거기 때문에 무슨 근 갖는다? 중근 갖는다라는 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 방정식이 중근 갖는다 할 때 그 중근은 접점의 무슨 좌표다? X좌표다까지 알고 있어야 돼. 자, 우선은 접하는 경우 생각할 거니까 D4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1은 0. 즉, a는 마이너스 1이거나 a가 3이면, a가 마이너스 1이거나 a가 3이면 이 1,0을 지난 직선이 이 2차 함수에 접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제 a의 범위가 그래서 무조건 마이너스 1과 3 사이일 것 같은데 여기서 하나를 더 구별을 해줘야 되는데, 자, a가 마이너스 1일 때, 자, 얘의 중근, 2차 방정식의 중근 항상 x는 얼마라고 했어? 마이너스 2a분의 b이기 때문에 선생님 얘기는 ax의 제곱 bx 플러스 c는 0이란 2차 방정식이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일 때 중근 같고요. 그때의 중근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야. 이거는 무조건 외워놔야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서 바로 중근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2a이기 때문에 곧 a. 그럼 얘가 마이너스 1하고 3이 얘의 근이 되는 거고요. 그때 그러면 근이라는 거는 접점의 무슨 좌표란 얘기야? X좌표란 얘기는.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니까 요 점에서 요 점을 딱 갖다 놓으면 뭐 한다는 거야? 요 마이너스 1, 얼마를 지나면서 마이너스 1, 아까 4였지? 근데 요 점을 지날 때의 접선이 1,0 지난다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는 3이라는 얘기는 얘를 만약에 접선을 그으면 여기서 접하는 게 아니라 그래프가 더 지나가서 3일 때 여기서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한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우리는 지금 없는 범위니까 이건 안 되잖아. 그럼 어디까지 가야 돼? 즉, 요 점을 지날 때까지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 점은 아까 2, 얼마? 7이었네.
맞을까요? 그래서 y는 2a의 x-1이 2,7 지날 때, 그래서 7은 2 집어넣으면 2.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날 때의 a 값은 2분의 7이 될 거다라는 거고요. 그럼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여기서부터 여기, 그럼 얘네들은 이렇게 뺑그르르 돌 때까지는 계속 파란색이 항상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a의 범위는 2분의 7보다는 어떻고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 이해갑니까?